2022년 1월 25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2장 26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레위기 22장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레위기 22장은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로서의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를 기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로서 레위기 22장에 기록된 여러 가지 규례들을 지키고 주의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드린 예물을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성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성물을 드려야 하는 이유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성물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분이 좋으셔서 백성들을 잘 돌봐주실 것이기 때문에 성물을 많이 드리면 많이 축복해 주시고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의도로 성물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레위기 27장 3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성물로서 십일조를 요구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27장 30절입니다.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그 땅은 가나안 땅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소산 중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이 어떤 땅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입니다. 레위기 20장 24절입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러니까 가나안의 모든 것의 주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누리며 사는 것이 익숙해지고 그래서 당연한 것이 되면 그들은 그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마치 그런 것들이 다 원래 자신들의 것이었던 것처럼 또한 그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어서 누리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일조를 비롯한 성물을 드리도록 하셔서 그들이 누리고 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고 잊지 않도록 하신 겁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런 믿음의 고백을 담아 드리게 되는 성물을 제사장들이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기 22장의 마지막 부분으로 먼저 제물로 드릴 짐승이 새끼라면 최소한 태어나서 이레 동안은 어미와 함께 있도록 하고 나서 그 후에 제물로 드려라 라고 하십니다. 레위기 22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또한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레위기 22장 28절입니다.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이런 규례들은 제물로 드릴 때에도 제물이 되는 짐승의 생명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이 있어야 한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슷한 규례들이 몇 가지 있는데 새와 알을 함께 취하지 말라는 것도 있고 새끼를 어미의 젖에 삼지 말라고 하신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런 규례들은 비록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동물을 식용할 수 있도록 또한 정결한 짐승의 피를 속죄를 위한 제물로 허락하셨지만 그 또한 그 짐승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로서 그 생명의 가치를 존중하고 배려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록 짐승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고 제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 해도 우리를 위해 희생되는 짐승에 대하여 잔혹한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선하게 창조하신 피조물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를 잊지 말도록 하시는 겁니다.
구약의 제사와 관련된 여러 규례들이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더 이상 유효하지 아니하더라도 그 규례들에 담겨있는 정신, 세밀한 하나님의 마음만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받아들이며 그것이 한낱 미물에 불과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잔혹하게 학대하거나 무의미하게 생명을 유린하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규례는 화목제물을 먹는 기한에 대한 규례를 반복하고 있는데 감사제물로 드린 제물은 그날에 먹고 다음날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레위기 22장 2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규례는 레위기 19장에 기록된 화목제물을 먹는 기한에 관한 규례의 반복으로 감사제물을 제사를 드린 그날에 모두 먹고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말도록 하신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제물로 드린 고기 먹는 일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라는 것이죠. 감사제물로 드린 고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 먹는 것. 그래서 그날에 모두 먹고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서 감사제물을 드린 예배자를 기쁘시게 받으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감사는 받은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께 무언가 해드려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웃을 사랑하고 선을 베푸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며 또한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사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2022년 1월 3일에 업로드된 레위기 57번째 묵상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자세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레위기 22장의 결론이면서 레위기 11장부터 이어져 온 거룩하게 하는 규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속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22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결국 이러저러한 규례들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구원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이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런 모든 규례들은 대부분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담긴 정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하셨죠. 에베소서 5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존재가 이미 되었습니다. 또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면 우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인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까지 거룩에 대한 규례들을 살펴보면서 확인한 그 안에 담겨있는 정신도 결국에는 사랑이었죠. 어쩌면 그래서 거룩에 대한 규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감사 제물을 먹는 기한에 대한 규례를 다시 한번 언급하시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 제물을 먹는 기한에 담긴 정신, 하나님의 마음이 사랑이니까요. 하나님은 이것을 맨 마지막에 다시 반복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랑으로서 거룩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신 겁니다. 사랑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정체성이고 삶의 방식입니다. 사랑이 전부입니다. 우리는 사랑받은 존재이고 그래서 사랑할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받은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오늘 더 사랑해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세워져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